뭐, 그 스트라이커는 각 잡는 거 이것도 맞고 이것만 그리고 짧아도 이것만 때려. 이것만 내. 저 들어가, 용호 들어가냐? 아니, 용호는 사진 많이 찍었어. A컷이 좀 많아서 그만 찍으면 돼. 몇 분 경기야?
저희
어,
감사합니다.
이거 동준이 건데 그냥 써.
<laughs>
괜찮아. 어떻게 익히는 거니?
동준이 형 건데 형이 괜찮다고 하면 <laughs>
어, 그냥 써. 야, 니들 덥잖아. 그냥 써. 다리 바람 다? 그냥 써, 그냥 써.
구경하는 사람이 제일 힘들지. 구경하는 사람 해야죠.
바람 다 가? 자, 어, 보조 배터리 갖고 왔으니까.
아, 전, 선, 저 선수 괜찮아요.
어, 동준이 형 나한테 끝났다.
어, 용인이도 나왔네?
들어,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 들어가나?
누구?
동준이 형.
아, 괜찮아. 쟤는 안 찍어도 돼.
아, 왜 이렇게.
A컷이 너무 많이 나왔어.
아, 에이피씨 많이 나왔어요?
얘들은 밑에서 찍었어.
여기 일 일 번에서 해버리니까 공간이 생겨버리네.
어. 야, 쟤들은 A컷 겁나 많아. A컷. A컷 진짜 많아.
음.
아, 옆에서 찍었거든.
그니까. 형, 이거 협회 사진 아니에요? 협회 사진?
야, 이 카메라만.
그니까.
여기서 다 돌아다녀.
디에스엘알 가지고 와가지고.
어. 어, 이거 잘 나왔어. 이거 니 좀 길게 만들어줄게. 걱정하지 마. 편집도 가능하니까.
네, 진짜.
뒤에 사람도 지워줄 테니까. 오, 잘 나왔다.
이긴 거 찍어주세요, 이긴 거.
이거 잘 나왔다. 잘 나왔어, 잘 나왔어. 여기서 보정을 조금만 해주면 돼.
네, 여기, 여기, 봐봐. 백사 백사 애들.
어, 그러네.
어디 얘들?
여기, 여기 바로 앞에. 백사 애들.
아. 양주 어디 갔지?
안규 형 아마 저기 있을걸요?
어디?
저쪽에 있을걸요, 저쪽에? 지세븐 쪽에 있을걸요?
그래?
창수 형이 저기 있어가지고.
아, 저기 있구나.
아, 저기, 저기 있네.
갔다 올게.
에?
그리고 또 분명히 여기 있다.
어디, 어디, 어디?
어, 양, 양주형 막 욕을 하고.
<laughs> 아, 둘이 저기 얘기하고 있네.
세차게.
지금 앞에 종이컵인가요, 혹시?
어.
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커피 한잔 하고 집에 몇 시에 갈까?
<laughs> 그니까.
점심 뭐 먹을까? 다 같이 예선 끝나면 똑같이 끝나가.
아, 밥 먹으러 가야죠, 그러면은.
원래 다 먹어.
예.
아,
다음 대회 하면, 아, 그 다음 경기 하면은 바로 그냥 그거 해버리죠. 그, 예, 클리어 스매시 바로, 예, 넘어가 버리죠.
클리어 치고
드라이브는 평소에 연습한 만큼 나온 거예요.
뭔가 신나고 잘 나오더라고요.
예.
좀 하다.
포커스 애들이 잘 친다, 이거. 네? 아니, 끈끈하잖아요.
어.
저번 대회 때도
아, 진짜 신기하다.
그니까. 젊어가지고 그래. 예. 젊은 애들끼리만 모였으니까.
나는 길어야 삼 분, 길어야 삼 분.
오. 아까 원동이 들어가지 않았어요? 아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포커스 애들이네?
똑같이 아, 나 삼 분이니까.
예. 예, 송원대에서 뛰는 애들.
아, 아, 근데 확실히 대회는 뭔가 콘서트나
진짜. 그러니까 살짝 그 긴장감도 있고, 공도 저희가 쓰는 게 아니잖아요.
안 와. 일단 공이 안 와.
예. 공이 아예 안 와.
진짜.
와. 뭐야, 다이빙을 해버린다. 헷갈려 한다. 헷갈려 해. <laughs> 네.
많이 봤어.
동남아 팬 추천한다고는 했었거든요.
동아투
네. 추천이 같이 게임을 뛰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.
그냥 와서 근데 와서 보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그니까요, 그니까요.
게임을 하겠지. 와서 보기에는 너무 저보다 허동이 형이나 이런 선수들이랑
그니까요. 그 자강, 자강 애들이나, 네.
어, 부산자애들이 우리 국민들 경기까지
저번 대회 때는 시범 경기 같은 거 있지 않았어요?
저번에
안세영, 안세영 때, 예.
그때 어 그때 진짜 뭔가 있었던 것 같아.
그래가지고 저기 코트 하나 초록색으로 딱 깔아놓고 했던 것 같아요.
어, 어, 아 있었어.
예.
어, 결승전 저기 서 있으나 했는데.
근데 저희 이거 다 유튜브에 찍히니까
아니 지금 어디서 찍는 거야?
여기도 카메라 있고요.
아,
저기도 카메라 있고.
아, 저기 못 찍는 거야.
<laughs>
나중에 얘들 막 유튜브 올리면 좋아, 좋아.
야무지게 나오더라고요. 네. <laughs> 이러게, 이러게. <laughs> 안 돼. 수비. 어우. 아이고. 똥볼인데.
누가 왼손
그, 김원규 씨가 왼손잡이에요. 예. 거기는 저희가 첫 게임이니까. 오, 예. 가야 돼, 가야 돼. 나이스. 아, 연규 때려야지. 나이스. 나이스.
저 원준이 형 치는 거 되게 예쁘게 잘 붙이는 캐시 캐시가 되게 예쁘게 치나 봐.
그니까요. <laughs>
캐시가 미친 거.
나이스. 아, 형님, 우리 가야겠다. 이십삼 쿼트 육 경기거든요? 오 경기 들어갔는데 몇 점인지 모르겠네?
아,
아, 게임, 게임 아직 안 했구나. 네, 아, 저기, 저기, 저기. 저희 바로 했던 거 바로 직후에.
아, 이제 이제 시작 이제
네, 이제 시작하고요.
곧 시작이지. 몇 번 묶여야 돼요?
이십삼 쿼트 뒤에, 바로 뒤에요. 아까 했던 거.